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아흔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교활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쿠사라, 쿠샤라, 알파벳 표기로 쿠샤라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이렇게 구사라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음가로. 그리고 예전 음가를 보면은 이 집샤자니까 이렇게 샤의 음가랑도 똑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 쿠사라를, 쿠샤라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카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자, 이렇게 단어의 우를 써주시면은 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S자 위에 악센트가 있는 샤입니다. 자, 기본에 샤를 써주시면서 자, 기본에 라를 써주시면은 쿠샤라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동국정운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의 평성의 육 권의 십칠 페이지와 하의 거성의 육 권의 이십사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서의 채로 보면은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갑골 문자로 보면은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이렇게 파스파 문자로 글자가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음가가 이 지의 음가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음가가, 아래쪽 음가가 이렇게 Y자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이 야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아의 그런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이제 발음은 이렇게 이제 케로 되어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 커 아니면 케 아니면 그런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십오 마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열다섯 번째 마의 운에 평성의 글자가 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거란 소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거란 소자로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글자는 이십팔 번에 문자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음이 시에 가깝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의 글자는 이렇게 이 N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칠십삼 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과 선과 이렇게 가의 뜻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은 여지 문자에서 보면은 이제 좀 단어가 좀 상당히 좀 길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 가자를 이 화이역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글자를 이렇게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여지 문자로는 이제 글자가 이렇게 쓰입니다. 뭐 글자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좀 한자보다는 좀 더 간략하게 글자가 된 걸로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 망길알 온자륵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 이제 발음은 이렇게 망길울 운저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각각의 이제 이 번호에 따라서 위에 글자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글자는 삼백칠십삼 번에 있고, 두 번째 글자는 천오십 번, 이 세 번째 글자가 여기 천이백오십오 번, 이 네 번째 글자가 이렇게 구백오십삼 번, 이 다섯 번째 글자가 이렇게 오백육십삼 번, 이 마지막 글자가 이렇게 천백십 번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도 이제 화이역어 부분에서 완벽하게 이제 가자를 쓰지 못했지만 이렇게 가가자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화이역어에 나와 있는 여진 문자의 부분들을 공부하고 그 문자들을 다시 이 후대의 만주 문자와 또 비교 연구를 하다 보면은 음운의 그런 변화의 원리와 또 이 여지 문자에서 또 만주 문자로도 문자가 바뀌게 되니까 또 문자의 그런 변화를 또 같이 공부하다 보면은 학문이 더욱더 어, 넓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깊어지면서 자, 여서의 체로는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쿠어로 되어 있고요. 어, 사십사 번으로 되어 있고 이 문자 앞에서 보면 이렇게 백사십칠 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